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HSK 50일 챌린지 오늘은 그 16번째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바로 办法 그리고 方法입니다. <laughs> 만년 숙제죠. 예, 계속 헷갈리는 두 단어입니다. 먼저 여러분, 办法는요, 어떤 어려움과 어떠한 난관에 부딪혔을 때 그 대응책, 해결책입니다. 우리 중국어에 그런 말 있죠. 이거 어떻게? 여러분 제 지금 표정과 말투를 잘 보세요. 이거 어떻게? 어떡하지? 이건 어떤 어려움과 어떤 난관, 어떤 일에 부딪혔을 때 하는 말이죠. 어떻게? 이럴 때 우리가 중국어에서 뭐라 그랬죠? 怎么办?怎么办?怎么办?办法. 그래서 이렇게 대응하기 위한 대응책을 办法라고 표현합니다. 항상 어떤 걸 해결해야 될 때, 잘 해결해야 돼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해결 办法. 근데 方法는요, 어려움에 부딪혔거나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니라 뭔가를 더 잘하기 위한 방법입니다. 이게 포인트예요. 방법, 방식이 중요하다 그러죠. 방법, 방식, 方입니다. 예를 들어서 공부하는 방법, 복습하는 방법, 예, 운동하는 방법. 물론 이게 어떻게 이게 아니라 더 잘하기 위해서 내가 더 좋은 방식을 따라서 내가 더 좋은 방법에 따라서 해야지 잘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걸 方法라고 표현하거든요. 그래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면 办法는 해결책, 方法는 더 잘하기 위한 방법과 방식입니다. 예문 참고해 보시고요. 자, 마지막 오늘도 역시 퀴즈가 있습니다. 자, 이 빈자리에다가는 어떤 단어를 써야 될까요? 他告诉我的减肥 빈자리 아주 효과적이었다. 저 사람이 나한테 알려준 다이어트 방법은 아주 효과적이었다. 정답은 뭘까요? 댓글로 한번 남겨볼까요?